어우, 날씨 무지하게 뜨겁습니다. 저기 타워 있네. 어쩔 수 없지 뭐. 나 4월에, 아, 언제 왔지? 2월에 왔었나? 그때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뜯어고치고 있어. 예, 지금 새벽 3시인데요. 어제 뭐 저녁에 홍차도 마시고 저녁 먹으면서 밀크티도 마시고 했더니 잠이 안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딱히 집을 보진 않았고요. 쿠알라룸푸 시내에 가서 메르데카 광장, 무르데카 광장이죠. 가서 와이프 관광 좀 시켜주고 페트로나스 타워도 좀 보고, 대사관 가서 아이들 이제 비자 서류 그리고 가디언 비자에 필요한 세 세트, 한 명당 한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영사 번역 공증을 받았고요. 그나저나 계속 협상하던 그 5,000 링깃에 5,000 링깃 불렀다가 5,500 불렀다가 5,300까지 다시 다운 시킨 그 제임스 레지던스 아파트는 결국 다시 5,500을 부르더라고요. 부동산 에이전시가 간신히 설득해서 5,300까지 다시 내려놨는데 남편이 또 안 된다고 뭐 하면서 5,500을 받아야겠다고 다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류 시켜놨습니다. 그 집이 사실 탐이 나요. 그러니까 구조도 괜찮았고 view도 굉장히 좋았고, 이 보류한 이유는 첫째로는 renovation 지금 도중이거든요. 도중이라서 뭘 갖다 놓는지, 물론 이제 자기 집이고 한번 가고 사면은 오래, 오래 쓰기 위해서는 좋은 걸 사는 게 맞겠지만, 뭐 어쨌거나 아무것도 지금 뭐 공사 중인 집을 뭐 덜컥 5,500 링깃을 주고 계약을 하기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뭐 그것도 이유고, 두 번째는 좀 집주인 태도가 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5,000 했다가 5,500 했다, 5,300 했다, 다시 5,500 했다. 이게 되게 변덕스러운 데다가 이거 나중에 계약 끝나고 집 뺄 때 뭐 이런저런 트집 잡아가지고 막 보증금 최대한 깎으려고 하고 안 돌려주려고 하고 막 언제 이럴 진상 집주인 느낌이 나서 보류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5,000 링깃이나 5,500 링깃이나 한 그래봤자 16만 원 차이거든요. 사실 돈보다는 어떤 그런 주인의 마인드가 조금 걱정이 돼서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싶어서 보류를 해놨고, 내일 또 다른 집을 급하게 좀 보기로 하긴 했습니다. 이제 클리오 레지던스라고 있는데 문제는 거기가 좀 작아요. 방 3개짜리. 네, 일단 한번 보기로 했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협상해서 질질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주변에 침실 4개짜리, 뭐 이 주변뿐만이 아니겠죠. 뭐 어쨌거나 침실 4개짜리 아파트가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저희가 알고 있는 것만 6,200짜리 하나 있고요. 그리고 6,000짜리 하나 받고, 지금 이 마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 집주인 하나 있고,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는 9월부터 되고 무슬림만 받겠다고 해서 저희가 해당 사항이 <laughs> 없고요. 파스리 콘도도 다 침대 3개고 해가지고 사실 지금 3개 중에서 골라야 되는 건데 이건 벌써 지금 제가 주인이 마음에 안 든다고 날려버렸죠. 그럼 6200, 6000짜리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집이 좀 너무 없어요. 지금 잼스 레지던스는 이제 막 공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분양조차도 제대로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집들이. 그래서 굉장히 고민스러운데 예산도 아낄 겸 옵션도 없으니까 그냥 방 3개짜리에 한 1년만 더 딸들 그냥 같이 방 쓰게 해줄까 어제 마음을 먹고 있던 차였는데 이 소식을 들은 딸들이 오열하더라고요. <laughs> 특히 막내딸이. 6천짜리 집을 조금 네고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확인했더니 5,800까지 좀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한번 그 에이전시한테 전화해서 최대한 한번 깎아봐라 라고 한번 요청을 해볼 참입니다. 사실 뭐 5,000링깃, 6,000링깃, 1,000링깃 차이면은 한 32만원 차이인데 뭐 아이들 이제 또 사춘기도 되고 하니까 방을 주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신에 다른 데서 이제 좀 돈을 줄여야죠. <laughs> 뭐 최대한 차량 관련된 거라든지 뭐 이런저런 비용들을 줄이고 그만큼 더 벌면 되지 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저는 사실 주저하고 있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아주 대장부입니다. 대장부. 뭐 30만 원 더 벌면 되지 뭐 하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그냥 방 3개로 어떻게 버텼는데 크니까 이제 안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클리오도 그렇고 저기 잼스 레지던스의 방 3개짜리도 그렇고 방이 너무 작아요. 싱글 2개도 안 들어갈 정도로 작으니까. 지금 저희 큰딸이 172거든요. 아들놈은 175가 넘어가고 있고, 막내딸도 폭풍 성장하면은 지금 뭐 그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뭐 집을 좀 좁은 데서 살래, 차를 작은 걸 탈래 하면 다들 이제 차를 희생하고 자기 방을 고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아, 힘들어 힘들어. 올해 1년만 어떻게 좀 해보고 내년에 닐라이 쪽으로 가게 되면 뭐 이제 주택 구해야죠 뭐.
성이 없어.
저쪽으로 있겠지.
어?
Good afternoon.
Oh,
오, 집 괜찮다.
okay. So okay, this is the master bedroom.
Alright.
Okay. Normally 我会讲这个 master bedroom.
조금 좁긴 하다, 그지?
아, 이게 안방이야?
어.
So this one.
이쪽으로 보는구나. 북쪽. 뭐, 방, 침대 3개, 침실 3개짜리면 뭐, 예상은 했지.
Okay, and with the washing machine, it's over here.
워싱머신 여기 있네.
So
그길래
응?
그랬던 것 같아.
It's food. 네?
Food.
네.
Yeah.
잘해놨네.
So this one, because I remember owner also smoke sometime.
냉장고 크고. 아하.
So here he do the smoke place for you have relaxed time.
아, 오케이. 그래서 쓰레기통 있고 뭐 utility room으로 쓰면 되겠네.
这个好，谢谢你先。
근데 여기는 되게 넓게 잘 해놓은 것 같아, 그지?
好，不好意思。
식탁이 되게 이뻐.
Though this one, this is storeroom.
아하.
Okay. This is dining table, everything.
Hello.
This one is a study room, working area. But if you want become, you want to put the mattress for your kids, owner is can be considered on that.
오케이.
Sorry,
Sorry，在做工。
明白明白，sorry 啊，不好意思啊。它的预算调一下，我也可以挺推荐的，韩国人的这个好一点。我说话租了这个韩国人的 feedback 都很好，很好，他们照顾他们比较好。
얘가 더 큰 거 아니야, 지금?
여기가 더 큰 방 아니야?
여기 안방 같은데? It seems like this one is the master room.
So sorry, this one is the master room.
Yeah.
I wrongly said that. This one, that is a small bedroom, the third bedroom. There's two, three toilet. This bedroom you can, if you want to, you want consider you want to put two single bedroom.
그러지. 야, 무슨 목욕탕 타일 같이 해놨어. 뭐 아기자기하게 해놨다, 그치? <laughs> 아기자기하게. 아, 좀 진짜 목욕탕 같아.
Yeah.
아, 사진으로? 언제 사진을 봤어?
Yeah. You can dry, you can wash here.
그래, 그래.
And then milk box is over there.
그래야겠네. 모르겠어요. 니토리라는 일본 브랜드인데 가구도 파네요. 아, 여차하면 그냥 가구를 사서 때려 넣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침대도 뭐 한번 30만원 <laughs> 싼 거 있어요. 뭐 그런 걸로 그냥 사서 채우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줄이 없다, 줄이 없어. 신기한 일이야. Hello, two people? 관우 같지?
호청소야지.
저기 힌두교 사원도 있다.
예쁘다.
아, 신발 벗고. 아, 입장. 여기다 신발 벗고 들어가래.
맨발로 들어가야 돼?
돈 내야 되네. 신발 보관료를 받네. 아, 저 코끼리, 저거 시바가 저 코끼리로 변한 것도 저 시바가 변한 거야. 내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게, 저 코끼리.
코끼리가 어딨어? 아.
저게 가장 인기 있는 신 중에 하나야. 재물 관련된 신이라고 해서, 아, 이름이 뭐였지? 다 까먹었어? 다른 명령 못 살아, 나는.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 마지막 날은 뭐 딱히 뭐 없어서 시내 나가서 그 생선 대가리 국수 먹고, 그게 냄새가 좀 꼬리꼬리해도 맛은 있더라고요. 거기도 이제 미슐랭 맛집으로 꼽힌다니까. 그리고 차이나타운이랑 이렇게 좀 돌아다니다가 다시 호텔로 복귀했습니다. 아파트는 결국 뭐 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침실 4개짜리 아파트가 이 동네에서 4개밖에 없습니다. 하나 저희가 봤던 집으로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예산 초과예요. 사실은 예산 초과인데 뭐 침실 4개라고 생각했던 첫날 봤던 집이죠. 아파트 단지가 사실 침실이 4개가 아니었으니까 선택지가 없어가지고 뭐 이제 어쩔 수가 없네요. 한 6,000링깃 정도로 집이랑 차랑 다 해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이씨, 그냥 집값으로 다 나가버리네요. 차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계약서 명의는 저랑 와이프 이름에 동시로 올렸습니다. 왜냐면 이제 가디언 비자 때문에 부동산 계약서에 이름이 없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부부 명의 다 같이 해서 올렸고요. 세 달치 3.5개월치 월세가 이제 한꺼번에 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일단 가장 먼저 날라오는 서류는 offering letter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약하기로 했고 이런 조건으로 뭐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싱글 침대 2개 더 넣어준다, 동의했다라고 그런 내용을 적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랑 집주인이랑 에이전시랑 해가지고 offering letter를 쓰고요. 그게 쓰이면 저희가 이제 여기선 예약금 booking fee라고 불리는데 첫 달치 월세를 에이전시한테 보내줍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장 보니까 그 집주인과 에이전시의 계약서가 있어요. 첫 달치 렌트비는 자기들이 수수료로 받는다. 그러니까 지금 수수료를 booking fee로 에이전시에다 꽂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계약서를 진행을 하고요. 그럼 당연히 furniture list 다 작성하고 뭐 기타 등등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계약이 되면은 두 달치는 보증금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반개월치죠. 반개월치는 그 전기세, 수도세 이런 utility fee 보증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 달치 3.5개월치가 한꺼번에 나가고요. 그러니까 첫 달치 월세는 이미 낸 거죠. agency fee로 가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stamping fee라고 있습니다. 도장. 이를 뭐 공증받는 서류 같은 거예요. 그게 1,000링깃 정도 하니까 30만 원. 그래서 그 정도 금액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offering letter 받고, 저희가 주말이라서 그 booking fee죠. 첫 달치를 에이전시에다 입금을 했는데 뭐 월요일 날이나 입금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계약서 작성을 할 거고, 그다음에 furniture list랑 이런 것들을 다 작성을 할 건데, 에이전시가 제 후배 또 이쪽에 집을 얻었는데 같이 해줬던 에이전시랑 같은 에이전시예요. 그래서 제 후배가 그 furniture list는 좀 후배한테 확인하는 거 좀 도와달라고 할 예정이고요. 이게 1년 동안 후배랑 그냥 같은 아파트, 물론 동은 다른데 같은 단지에 살게 됐습니다. 이웃 사촌이 됐고, 또 그 후배한테 그것만 좀 부탁을 하고, 계약은 그렇게 해서 원격으로 진행하고 송금을 하고 뭐 하여튼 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뭐 이제 차는 경차로 가려고요. <laughs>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아이들 방 하나씩 주는 걸로 일단 만족해야죠. 그만큼 다른 데서 비용을 좀 줄여야겠죠. 그래도 인터넷 비용이랑 정수기 비용은 다 포함이 돼서 뭐 그만큼은 또 뭐 그렇습니다. 근데 써봐야죠 뭐. 그래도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내에 가서 이제 사업 관련해서 이런저런 둘러보고 들어왔는데, 모르겠어요. 해봐야 뭐 돼야 되는 거지, 사업이란 게. 뭐 안 되면은 아씨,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취직 시켜줄래나? 그래도 나름 영국에서 석사했습니다 그러면은 취직 안 시켜줄래나? <laughs> 그래, 어떻게 여기가 말레이보다 더 습하냐? 여기 공항이 바다 옆이라 그럴 수도 있어. 네, 저희는 한국에 잘 들어왔습니다. 아, 6시간 반. 4시간에서도 6시, 2시간 반 더 늘은 거죠. 너무 힘드네요. 6시간 반은. 4시간 비행이 딱 좋았는데, 또 다니다 보면 익숙해지려나 모르겠지만, 에어아시아 저가항공치고는 기장들 조종 실력도 괜찮은 것 같고, 저희도 한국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말레이에 집이 생기고 전화도 생기고 했으니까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으로 <laughs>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또 잘 준비해서 들어가 봐야죠.